이대원 출격.
와, 이거는 완전 싸움닭들이다. 싸움닭들.
류지광에게 한마디.
일편단심 승리자야.
준비.
잘한다. 어! 민들레다, 민들레.
장민호 사실상 결승전입니다, 여러분. 준비. 자, 준비, 준비.
오!
조심해.
오!
아, 이거 막는 거 괜찮죠?
막는 거 괜찮아요.
아, 막는 거 괜찮아요?
막는 건 괜찮아요.
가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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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꾸 떨어져. 잠깐만. 아이, 너!
제대로 맞았어. 임영웅 제대로 맞았어요.
너 무섭다고, 이거!
임영웅 제대로 맞았어요.
죽기 살기로 한다니까?
임영웅 제대로 맞았어요.
이제 오버 페이스!
대원, 대원. 야, 류지광 왜 이렇게 세?
오버 페이스! 오버 페이스!
류지광 세요.
나 얘가 더 무서워.
임영웅 제대로 맞았어요.
영웅이 형 지금 그로기 상태에서 그로기 상태.
그러기 상태입니다. 자, 장민호 뒤로 도망가고. 자, 장민호 뒤로 도망가고.
내 이겼어?
끝났어.
내 이겼어? 내 이겼어?
나이스!
자, 임영웅 선수 인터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임영웅 선수.
아, 저는 한 방 맞고 기절해 있었는데 깨어나 보니 이겨 있었습니다.
좋아.
자, 소년시대 2명 누가 올라옵니까?